들어오시고 우리 또 아이구야 우리 또 우리 또 동필이랑 예?
안녕하세요.
욕해야 돼요, 저희?
욕해야 돼요?
욕하는 거예요?
<laughs> 오늘 아예 우리 여우도시로 갑시다.
그러면 저는 인사를 인사를 약간 이런 식으로.
아, 좀 안 되고. 네. <laughs> 일단은
일단 여우도시 때 동필이랑 우리 뱃소 혁규인데 혁규가 아마 제일 일찍 나갔나? 제일 일찍?
맞아요, 맞아요. 제가
음.
그러니까 일단은 정상적으로 일단 좀 그래도 오프닝은 좀 하고, 제가
어 그거 하다가 롤하다.
네.
그쵸?
또 깨박이 형 방송 처음 나와요.
와 근데 진짜 처음인 것 같은데?
어, 아 몇 년 되셨어요 방송하신 지?
그러니까 팔 년? 구 년?
팔 년?
팔
구 년?
음,
구 년?
년이면 내 후배인데?
짬 짬찐데? 아니 나 궁금한 게 여기 자가예요?
아 검, 건빵은 아니죠. 예? 그쵸? 그쵸? 음.
와, 너 너무
와 진짜 미쳤다.
와.
좋더라고.
아니 잠깐 팔 년 차가 여기서 산다고?
팔 년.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야 시우바 오늘 뺏어 여기.
아이 <laughs> 아니
야, 여기. 아 여기 육각이랑 안 어울리는 곳이에요.
개...
먹어야겠다.
미안한데 너네 아직도 여우도시 향기가 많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 많이 지났어 생각보다.
어.
어 많이 지나가지고 아 생각보다 셋이는 잘 보나 보네.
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는 롤로 좀 오래됐죠 아무래도.
중간중간 거의 그런 느낌인가? 나랑 사장이랑 성태형 이런 느낌.
그지 그지 우리는
음,
어떻게 보면 그런 느낌이지.
아 근데 얘는 그 거기까지는 아니고 얘랑은 좀 더 깊지.
음.
왜냐면 얘는
뭐야?
아 뭐야?
왜 성거?
아예 섞는 게 아니고 얘는 좀
아니 이건 서운하게.
말 늦게
왜냐면 우리는 아마
아 뉴비야 뉴비?
하지, 늦게 하지.
아마추어물 먹고 있고 여기는 이제 프로물 먹고 나서 또
아 양지?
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또 아마추어들끼리의 그거를 못 따라가죠 사실. 네.
아니 근데 누가 잘해요?
네. 왜?
두 분 중에 정글은 저튜브랑 바...
이 형 지금 여기 이 형이 잘하지.
아 진짜로?
훨씬 잘해. 나는 롤이 지금 맛이 갔어.
지금은 그러니까 얘는 이제 전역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아 아직 폼을 찾고 있구나.
네. 제가
음.
메비는 찾았어 좀? 저녁?
조금 찾고 있는데 지금 또 쟁쟁한 친구들하고 또 하고 있어가지고 좀 힘들더라고요.
아 그러니까 잘하는 친구들 너무 많아 요새.
네, 어린 친구들, 게임하다 온 친구들이 너무 잘해.
멸망전 요번에 다 성적이 어떻게 해?
네?
사 강?
아, 저, 아, 나, 아, 아, 소리하지 마, 소리하지 마.
얼마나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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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 근데 얼마나 술 내가 알기로 메비는 내가 잘 마신 거 알거든?
네.
바트가 못 마시냐 빠크가.
근데 내가 그래도 먹어.
먹긴 먹어, 먹긴 먹어.
내가 바트는 여자가
먹긴 먹어?
흐름대로 끝까지 가.
있어야 돼.
<laughs> 아 존나 연말이라 일부러 사심 채우네.
분량이 좀 많이. 아, 왜요?
불러야겠다 이따.
아니 다
아니, 연말 우리 넷이서만 이렇게 하는 거예요?
그러면은 여기서 진짜 누굴 여기
어떻게 보면 연말 파티네 우리.
그러니까 연말 파티야.
아니 깜짝 게스트 있는 거 아니었어요? 저희 뭐.
깜짝 게스트는 여기가 딱 네 명까지만 돼서 한 명이 나가셔야 되는데 그러면 나가야 돼요?
아, 그, 그러면 네가 나가세요. <laughs> 아, 그러니까 뭔데 오늘 주종을 일단 얘기를 해봐.
<laughs> 나는 소주파야.
저도 좋지.
아니, 근데 오늘 내가 오늘 근데 술 좀 사오긴 했어.
아 진짜로?
어, 아니 또
뭔 술? 뭔데 이거?
어, 해봐.
<laughs> 이거 뭔데?
<laughs> 해 하나 하나 해.
동필이 아니 동필이 놀 줄 아는 놈이네?
아니 그러니까 여러분들 남자끼리 와인은 좀 아닌 것 같고 그냥 파란색으로다가 하나 했어요.
파란 거.
이거 양주 아니야?
네, 파란 걸로 하나. 아, 파란해 그냥.
아니,
블루라벨!
블루라벨?
블루라벨.
네, 파란 놈으로다가
야 블루라벨 뭐야 이거 양 위스키잖아.
조니 워커.
또 뭘 누구 뭐 갖고 왔더만. 양주야 그것도?
양주 양주.
야 블루라벨.
되고.
아, 그래요?
그러면 제가 사실 오늘 양주 제가 가져왔는데
어?
음.
왜냐면 면세점에서 이 사람이 곧 생일이라 제가 미리 생일 선물을 주려고 사실 사온 건데 그거
야, 이 슈,
내 사온 거라 아니야.
지금
야, 이 슈발라 먹고 술 먹방에 내 생일 선물 사고
야, 그러면 야, 동필이 줘야지.
아니 그러니까 줄 일이 없어서 그랬는데 그거 먹자.
술 갖고. 아니 봐봐요.
봐봐요.
뭔데? 아니 술 봐봐 일단 뭐 무슨 술?
어딨어?
뭐, 뭘 사는데요?
갖고 와봐. 일단 뭔데?
아 이거 약간 느낌 줬대는데?
아, 이거 얼만데, 이거 얼마짜리?
이게 얼마짜린데?
이거? 아, 그러니까 이게 면세에서 사면 이십하고 저 면세가 저 출국을 안 했잖아요.
오. 그쵸?
이게 한 삼십오만 원 해요.
진짜로?
예, 아 그냥 그냥 사면은 시, 시중에서.
어우, 비싼 술이네. 어, 비싼 양도 엄청
개 비싸네.
어.
많아 보이네.
음.
그럼 오늘 양주로 가자.
와, 야, 잠깐만 이거.
아, 이 친구, 어, 맥켈란!
뭐야 이건?
야, 이거 이, 야, 이거 잠깐만 이거.
맥켈란?
면세가로 한 오십 얼마 했던 것 같아요.
오십 얼마라고? 이거 이건 동필이 줘야지. 이거
아니
이거 개 맛있어,
뭐야? 야, 이게
또 여러분 다.
이거 개 맛있어, 진짜로.
맛있어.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어, 개 맛있어, 개 맛있어.
아 잠깐만 오늘 이거는 이 차 이 차.
열 비방 이 차로 까자. 오늘 아, 오늘 오면은 어?
아 일단 게스트 보고.
아. <laughs>
이건 오픈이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일단 먹고 바로 술 마실게요.
야, 너네 밥 먹었어?
난
나 대충?
야, 너네 뭐 하다, 뭐 하다 왔어?
아까 먹었지. 아까 전에. 난 낮방 하다 왔지.
낮방 하다가?
요새 낮방하더만.
어.
나 요즘 낮방으로,
반뜨?
오늘 이틀차 아니야?
아니 원래 나 그 마크 라이트인 줄 알고 들어갔다가 한돌 씹새끼가 구라쳐가지고
음. 어. 음. 그러니까 디페질 딱 그 전에 나온 거야?
어 그래 딱 나왔지 바로.
잘했네. 잘했어.
요즘 나 솔랭 그만 달리기 팔백오십 점까지 달려야 돼.
나 쏠래? 그마 컷이 팔백오십 점까지?
그 못 찍지?
어.
국토 제주도 십 점당 일 킬로미터.
몇 킬로?
예를 들어 팔백 점을 찍어야 되는데
어.
음.
영 점으로 만약에 내가 가 있으면
어, 어.
음.
팔백 킬로야?
팔백 점이잖아.
응.
팔십 킬로미터.
아, 근데 너무 쉬운데?
팔십 킬로미터면은 삼 일이면 끝나.
아니, 국 아니, 그러니까, 아니 팔십 킬로면, 아니,
내가 최근에 국토했잖아.
음.
제주도면은 삼십 킬로면, 삼십, 아, 그러니까 삼 일이면 끝나지.
그럼 제주도를 왜 가? 그냥 그냥
그냥 너무 쉽네.
너무 쉬운데?
집 앞에 놀이터 계속 돌아. 그건 제주도까지 가서.
내 형님들이 약간 좀 되게 유하게 해주신 거야 벌칙을.
음.
근데 생각보다 나도 국토 쉬울 줄 알아. 나 잘 걸으니까.
국토, 아니, 몇 킬로 했는데?
나도 그렇게 많이 안 했어. 백삼십오?
백삼십오? 나 이백인가?
너 했었잖아.
나 이백 했었어.
그래?
근데 왜, 왜 이렇게 오래 했어?
형 저녁 가고?
어.
그러니까 나 전역하고 솔랭 일 등을 찍고 오면은 일억 원어치를 받는 거고, 급을.
아, 미션이 전역하고 일 등이면?
근데 전역하고 일, 일 등을 못 찍으면 국토였어.
음.
어.
논산까지.
야, 국도 최근에 형 했잖아.
음, 그러니까. 음.
그러면 진짜 걷고 그냥 자고 끝이야?
그거가 진짜 불면증 제대로 치료돼. 바로 그냥 바로 풀려.
<laughs> 아 그래?
첫날에 나 딱 끝나고 나서 어, 이거 할만한데라 생각했거든?
어.
두 번째 날에 알이 바로 배기더라고.
아 진짜?
그래갖고 쩔뚝이면서 이거 끝날 때쯤은 내가 진짜 나 정크랫 줄 알았어. 와, 이거 나 해가지고 진짜 너무 쩔뚝대갖고 답이 없다니까?
그지? 첫날은 오히려 잘 돼. 근데 두 번째 날부터 지옥이야. 두 번째 날이 난 제일 지옥이었어.
나도.
나약해서 그래. 공익 출신이야, 공익 출신.
우리 현역들은 조금 그치 그치 그건 맞지.
현역들은 그런 거 무서워하질 않아.
그렇지.
해야 되는 거면 하는 거야, 그냥.
그치.
맞아.
야, 이약 다 물고 <laughs>
음.
아니 뭐예요 당신?
나 귀신 잡는 면제.
당신
<laughs>
제일 최근 저녁에 봤다 아니야?
맞지.
음.
얘가 일월 나 유월.
음. 근데 진짜 전역 후에 다 힘들어했어. 롤 실력 때문에.
맞아 맞아.
라데시 형도 처음에.
막 롤 실력이 나는 전역 하, 했어.
음.
응.
너 클린이랑 싸워.
음. 어떻게 개박살 났어?
족박설났지. 한 번도 못 이겼어.
아니 근데 중간중간 <clears throat> 나와가지고 엄청 롤 막 한다 들었는데 계속 연습한다고?
뭐? 아 근데 그게 그게 내가 생각하기에 의미가 없는 게
너 휴가 때마다?
맞아, 달라 달라.
솔랭만 하는 거 의미가 없어 그냥.
나 팀게임이나 아예 달라서.
어.
음.
그리고 뭐 프로에서 그냥 프로가 하다 온 애도 아니고.
그렇지.
어.
잘하다가 온 친구라 가지고.
지금은 거의 찾은 거야 폼은?
아 찾았는데 찾아도 도사들 정글은 빡세.
음. 음.
이번에 어때 형? 피넛 상대해 보니까?
그냥 왜 지는지 모르는데 져 있어.
아, 진- 와 그게 진짜 답이 없다.
음. 그냥 게임 게임이 그래. 그냥 답이 없어.
음. 너 팀이잖아.
어.
한번 말해줘봐. 왜냐면 나도 너 나도 너 형은 잘 모르니까.
어 한번 예- 한번 얘기를 해줘. 어. 아 우리 사부님 얘기 좀 해줘봐.
그 나는 어쨌든 얘가 현역 때도 막 양악하고 그런 스타일 아니잖아.
음.
그지 그지 그지.
아.
그냥 좀 이렇게 자기한테 맞는 챔피언들로
음.
맞아 맞아 맞아.
막, 공, 막 엄청 피지컬 있는 챔피언을 하고 그러진
음.
어.
않잖아.
음.
그래가지고 아 여기 이 판은 조금 다를 수도 있겠다.
다른 다른데 어.
음.
어 그래서 살짝 걱정을 했거든.
어.
여기, 어.
내가 생각했던 왕호보다 훨씬 잘하는 거야. 어 좀 깜짝 놀랐어.
오.
스트리머 사이에서 우리 그 스판에서 엄청.
아 뭐 그것도 그렇고 옛날에 이제 프로게이머 했을 때 내가 왕호랑 엄청 옛날에 했었는데 그때보다도 훨씬 잘해졌고 어
음. 어. 아 진짜로?
어.
좀 많이 잘해져 있는 거야.
와. 음.
자, 백으로 비유를 할게.
음. 음.
자, 뭐 미라마라고 쳐.
음.
얘네가 여기 단차 자리를 세 명이 잡고 있어.
음. 음.
우리는 여기야.
음.
아 이거 싸우면 안 된다. 다른 다른 걸로 돌려. 지역 바꿔.
음. 음.
근데 그런 게 제대로 사이즈를 못 재면 야 일단 한번 해보자.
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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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 여기서 나왔다. 아, 아, 여기도 나온다. 이렇게 되잖아. 근데 이미 그 사이즈를 알아. 아 여기 싸우면 우리가 몇 대 몇으로 존나 불리하니까 오케이 다른 데로 돌리자를 이게 판, 판단이 빠른 거야 그게.
음. 진짜 빨리빨리 계산 판단이 아 진짜 빠,
음.
어.
빠르게 판단되는구나.
그러니까 백으로 따지면 그거야.
어.
비유 질이죠.
어, 알 것 같아.
네, 저 교수예요.
아니
<laughs>
저 교수 살아있네.
<laughs> 비유의 신.
어?
네.
근데 그의 개념을 한번 들어보잖아?
네.
그럼 좀 놀랄걸?
나 놀라고 싶어.
아 진짜로?
난 놀랐어.
나 놀랄래.
그 정도야?
왜 니만 놀라?
난 배우고 싶어 빨리.
난 내 동생이니까 나만 놀랄 수 있지. 뭐 친했었지 그러면.
근데 너도 더 느낀 게 있겠다. 너는 우리 맛 보다가 너 형 맛 보니까 갑자기
갑- 어 많이 배웠지. 많이 배우고 아 맞다 원래 이거였지. 원래 게임 이렇게 하는 거였지.
어.
이거를 깨달은 거지.
아, 그러니까 우리가 더럽힌 거를 <laughs> 우리가
<laughs> 맞아 맞아
정화있네.
더럽혀놨던 걸, 아 맞다. 게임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였지.
마, 마, 맞아 맞아 맞아. 그래서 많이 배우고 있어 지금.
어.
나 엄청 많이 성장 중이야 지금.
오.
그러면 여우도시
또 다른 네.
네.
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첫 잔인데 뭐라 뭐 오랜만인데 이게 처음인가?
네.
우리 술 먹방
어, 원래 그 집 원래 이- 근데
처음이다 처음이야.
처음이야.
원래 이런 거 집주인이 하는 거야.
음.
집도 하는 거야.
마셔 슈발라바!
슈발라바.
<laughs> 첫 잔.
슈발라바!
아니 사십 도.
원샷이다.
음, 진짜 약이야 약 이런 거.
독고라이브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.
음.
아, 감사합니다.
오이.
아 독고 형님 감사합니다.
아이고 감사합니다.
맛있어
형님
아이고 우리 또 독고님
맛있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. 감사합니다. 와, 야 이거 지...
이게 진짜 그 남자의 술이야 이게
음.
야 이거 맛있다.
위스키가 원래.
이놈 즐길 줄 아네. 응?
음, 남자니까.
하...
얼음 얼음 없어요?
<laughs>
<laughs> 어, 어, 아, 잠깐, 야, 오케이, 오케이,
음. 아니 얼음으로 해. 맵이랑 맵이랑 까.
아, 얼음 주셨어, 얼음 주셨어.
아,
아우.
아이고, 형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나는 그냥 샷으로 먹을 테니까 얼음으로 해 다들.
음.
오케이, 아, 오케이, 육각이는 샷으로 해
아, 육각이 먹고 샷으로 먹고.
야, 육각이가 확실히 다르다.
그럼.
결이 다르다.
음, 육각이는 샷, 샷으로 먹고.
자, 그래도 고생 많았고 또
네.
감사합니다. 우리 동필이.
엘에이에서. 어.
내가 사실 지티에이에서 처음 칼을 든 사람이 누군지 알아?
누군데?
<laughs> 이 새끼야.
왜 왜 왜?
원래 우리 쪽에 살짝 올 생각이 있었다가
어.
어.
자꾸 간 보는 거야.
음.
근데 여자친구랑 내가 그래서 확실하게 섭외하러 왔는데
그러니까 여자친구가 뒤지게 많아. 다 여자친구래.
그 하남이랑 존나 놀고 있는 거야. 빡 돌잖아.
음.
나 섭외하고 있는데.
어.
그래서 그냥 찔렀지.
나 남이 남이랑 같이 해야 돼, 베소야.
진짜요?
아, 그것도 맞고. 그러면 내가 한 자리 더 마련하면 올 생각 있어?
맞아, 외로워.
아니 그리고 너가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우리도 만약 길드를 만들면 거치 네 갱 혼자 할 거야? 야, 너 생각 잘해야 된다니까. 지금 너 방금 쿵 나한테 겨눈 거 너 나중에 감당할 수 있어?
아, 우린 괜찮아. 우린 감당돼. 나 내 뒤에 봐준 뒤 봐주는 애들이 있어. 괜찮아.
아까 나도 있어.
넌 전쟁이다, 씨발 새끼야.
아, 씨발 새끼야.
<laughs>
잠깐만, 이 씨발년아.
아, 죽이지 말라고.
네가 동필파, 넌 네가 동필이파 만들든 뭐하든 개새끼야.
야, 이 개새끼야. 근데 전쟁하자. 이 새끼 안 되겠다.
넌 나중에 보자, 개새끼야.
아니 너 생각 잘하라고. 협업을.
아유,
너나 잘해, 개새끼야.
야, 이 개새끼야. 이
아니, 이거 진짜
그냥 이
씨발.
죽여버리냐?
개새끼야.
디피가 그렇게 해서 만 준밧드가 만들어준 거야. 원래 나 만들 생각이 없었거든.
아 맞아 맞아 맞아.
나, 나는 친구들이랑 나는 원래 친구들이랑 놀라 했거든.
그래갖고 락핑 뭐 어쩌고 저쩌고.
근데
음.
어.
이 새끼가 거기서부터 나의 이제 그 불태우는 거야, 흑염룡을.
음.
그래갖고 디피가 탄생한 거야 사실.
그냥 육갑봐도 얘네가 자극을 했어. 내 만 이천 원 전재산 줬거든?
어.
지들 쇼핑하는데 나는 하나도 못 사, 안 사주는 거야.
음.
벗고 다녔어.
음.
근데 돈 어디 갔냐니까 쇼핑에 다 썼대. 존나 열받잖아 갑자기.
<laughs>
그래가지고 이 새끼들 안 되겠다. 내가 나가가지고 얘네 족쳐야겠다.
어.
어?
아 그리고 맞아. 나는 진짜 별로 지티에이를 그렇게 딥하게 할 생각이 없었어. 그치? 다 마찬가지
음,
다 똑같지,
아니었어?
맞지.
다 똑같지.
그냥 라이트하게 뭐 어, 지티에이 하면서 그냥 재밌게 그냥 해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다가 식구들이 생기고
그치 그치. 재미 재밌나? 이런 어. 음.
음.
그치.
거기 안에 사람들이 있고
음,
아.
책임감이 생기고 어?
<laughs> 야. 어.
뭔가 그런 걸 이제 한번 느끼는 이제 어
아 근데 진짜 건캔도 원래 우리가 다 건, 건캔도에 있을 세계, 세계관이 될 수도 있었는데 우리가 다 나가서 좀 재밌었다.
그지?
좀
맞아.
맞지.
어
여러 가지 스토리가 많이 생겼어.
잘 됐지.
맞아 맞아.
길드원들도 많이 생기니까.
음, 맞지.
근데 아니 뭐 다 알겠는데 왜 이렇게 찌?
어.
아니 얘 답이 없다니까. 얘는 바트는 진짜 상또라니 얘는 대화가 없어.
아, 얘는 그냥 또라이야, 또라이. 음.
그냥 만나면 지나가다 그냥 쑥 치르고 간다니까. 아, 난 진짜 또라이인 줄 알아. 대화가 안 통하는 놈이야. 대화가 없어.
음, 그게 나는 경찰이랑도 그랬어.
음.
그러니까
내 경찰 상대로 내가 도주를 한 이백 번 했을 거야.
어.
<laughs> 경찰, 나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
<laughs>
아, 내 생각에 너 한이 맺혔어. 군대에 있으면서 그
내가 왜냐면 어, 그치.
어 맞아.
계급 사회에 한이
맞아.
<laughs> 아
어, 내가
맺혀가지고 그거를 푸는 거야 그냥.
거기서부터 전역한 지 얼마 안 돼서
군대 그 일 년 반 동안 그 묵혀놨던 내 감정들을
어.
어
지티에이에서 풀었어, 나는. 모두에게 반항하고 모두를 찌르고 이제 이런 구조로.
나는 근데 거기가 그 알피 그거잖아 컨셉이.
어 맞아.
난 그래갖고 처음에 그 이만이랑 뭐 지돌이 목소리 아는데 뭐 뭐 더어리까지 아니까 갖고 뭐 하는데 보스가 있대 형님이.
어. 어, 어. 어.
근데 모, 목소리 모르겠냐 맵이랑 갖고 얘네 뭐지?
어. <laughs>
누군지도 모르겠는 거야.
어.
그러더니 보스라고 하더니 갑자기 또 처음에 바트 갔거든?
음.
어.
뱃소가 왔는데 갑자기 이제 나중에 초록색 헤드셋 낀 사람이 진짜 보스래. 아니, 보스가 왜 이렇게 많이, 보스가 원래 한 명이어야 되잖아. 보스 갖고 찐보스 딱 하는데 뭔가 애들이 좀 이상해, 나사가 빠진 것 같아. 아, 여기 좀 이상한데요? 그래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한 삼, 이틀 차부터 알았지.
예.
여우도시 중 찐텐 낸 적 있나요? 궁금합니다.
난 찐텐 낸 적은 단 한 번도 없고 그냥 솔직히 말하면 너네랑 엮이는 게 재밌어.
응.
왜냐면 처음이니까.
나는 찐텐 된 거는 한번 경찰한테 존나 억울하게 잡혔을 때.
아, 기억나.
경찰이 걔 억울하게 씨발 날 계속 가둬놓는 거야. 난 나가야 되는데 빨리 나 지금 뭔가를 해야 돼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가두니까 존나 짜증나는 거야. 근데 그 사건이 <laughs> 이제 이분한테 들어오시면 이분도 있죠.
찐텐이 저는 두 번 있어요.
두 번 있어? 뭔데?
한 번은 그 일단 여우도시랑 세계 안에서 경찰이 내가 족빠지게 하루에 천사백 원을 벌어놨어.
음.
근데 이게 물론 뭐 경찰 법상 걸릴 수가 있는데 이중 과금을 해가지고 하루를 내가 족빠지게 번 걸 다 가져간 거야.
음. 음. 어.
아 그거는 아니지.
이때 개빡쳐갖고 진짜 개찐텐으로 뭐라 했어.
음.
그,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울산 큰 고래 형님이었던 거야.
그렇지. 저
음.
아, <laughs>
뚜바.
어.
박투박 박투박.
이 형님이 근데 진짜 원로잖아.
투박이.
어떻게 보면.
어 오래됐지.
그치, 옛날.
그러니까 완전 오랫동안 한 선, 그거란 말이야.
대선배네. 음. 음.
어 맞아 맞아 오래됐어.
어쨌든 그게 있었고 두 번째로 찐텐 낸 게 이 리모컨질이 슈발놈들.
음. 음.
아 그건 빡세.
진짜 와. 갑자기 우리가 서로 스토리가 계속 누가 받아 뭘 주면은 우리가 이거를 출력을 해내야 되는데
맞지.
응.
이거를 다 알려줄 수가 없잖아, 조직원들한테.
맞지.
그렇지. 아 그거 빡세.
근데 거기서 왜 누구 왜 너네 팀원들한테 얘기 안 해주냐.
음.
어, 아 나랑 똑같네.
여기서 나는 와, 나 미쳐버리겠는 거야. 그냥 진짜 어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은 거야.
리모컨지. 맞지, 빡세지.
딱 이렇게 저 두 번.
개빡셌지.
네.
나는 근데 내가 계속 뭐 하면 뒤지고 어디 가면 뒤지고 뒤지고 하니까 리모컨이 나는 에이비씨디부터 이에프지까지 있어.
<laughs> 너는 말고. <laughs>
그래가지고 아, 근데 사람들이 너무 답답해하는 거야. 계속 뒤지기만 하니까.
어 맞아.
아, 그치.
이틀차 빼고는 계속 배신당하고 계속 뒤졌으니까 막 따고도 갑자기 뭐야 육가파 오른팔입니다 이지랄하다가 갑자기 해가지고 나 죽이고 쑤시고 조무래기 새끼들 나 죽이고 간단 말이야 막 하고 아 이거 씨.
어.
근데 그런 거 빼고는 재밌지. 너무 그 채팅창이 빡세지.
와.
맞아.
난 한 번 이게 한창 싸울 때 지티에이를 처음 해보잖아.
뭐? 어.
그치.
조작이 나한테 익숙지가 않잖아.
<laughs> 피지컬?
어려워.
근데 씨발 싸움 못한다고 개지랄을 하는 거야.
어, 언제 처음에 어 모르겠는데.
나 프로게이머인데, 어, 프로게이머인데 나 게임 부심이 있는 사람인데 지들이 씨발 안 해봤잖아.
그치 그러면 좀 <laughs> 그치
지티에이 이거 어렵잖아. 좀 이상하잖아.
어려워. 맞아. 어 좀 아 맞아. 조작이 뭔가 막, 막
처음엔 되게 어려웠어.
어, 뭔가 좀 이상하잖아.
흥글흥글하고 이상해요.
그리고 나한테 개지랄하는 거야.
복잡해.
그리고 정동필 뭐 디피랑 육각팔 한타해.
어.
어,
어.
그럼 최전방에 나가가지고 막 이거 해야 되잖아.
어 해야 되지.
어.
가가, 가자마자 바로 뒤졌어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
<laughs>
바로 바로 <laughs> 왜 왜 나는 어 그러니까 왜
사람들이 뭐해? 왜, 왜 거기서 차에서 내 왜 내려? 왜 나대?
물음표 치면서.
먼저 그렇게 해요?
음.
저 뒤에서 뭐 할 수는 없으니까 앞에 가서 해야 되는데.
맞지, 그지. 어, 수장이면 그렇게 해야지.
선봉 섰는데 바로 죽어서.
어.
맞지, 앞에서.
음.
그러니까 사람들이 개지랄하니까 막 그때 막 조금 오르더라고 열이.
와. 그러니까 다음번에 근데 여우도시 말고 그 지티에이 또 어, 나오면 무조건 할 거야.
식스 나오잖아. 그리고
또 한다?
아니, 요번에 근데 나는 끝까지 한번 가보고 싶어.
재미 지티에이 할 때?
나는 그거를 못 느낀 게 아쉬워. 마지막에 콘서트 너네 봤어?
어.
나 못 봤어.
얘가 좀 빨리 나가고 그 다음에 나 나가고 뭐 이랬어.
그러면 나 나갔잖아. 같이 우리 다 나갔잖아.
맞지 맞지
음.
근데 뭔가 그 끝에까지 그 콘서트까지 그 감동을 못 느낀 게 좀 아쉬웠어 나는
<clears throat>
맞지.
개인적으로.
어.
맞아 맞아.
나도 마지막을 못 즐기고 나갔어.
그러니까 너네 나가니까 뭔가 진짜 좀 어, 서버가 허전하고 그게 내 삶이었거든.
서버가 허전해?
그 안에서가 내가 하루, 그러니까 진짜 내가 그때는 너무 몰입해가지고 내 하루가 내가 아니라 육각이 삶이었어.
아, 그치. 아, 맞지. 나도 나도. 아, 진짜? 그랬어?
어, 얘네들이 왜, 잠깐만, 나 전화가 와야 되는데 전화가 안 와서 어, 이쯤 되면 들어와서 한 십 분 정도면 뒤져야 되는데 찔러줘야 되는데 찌를 땐 짜증나거든. 솔직히 좀 잠깐 이 새끼는 특히 말이 안 통하니까 대화가 찌르고 보니까 인사를요.
어. 그치 그치 그치.
어 근데 찌를 사람이 없으니까 허전하고 뭔가 이제 무슨 그 재박인가 종달새래.
어.
종달새가 한 이십 몇 명이래. 다, 다 받는 거야 뉴비를.
어.
걔네 뉴비라 뭐 몰라 찌를. 그러니까 음. 내가 팼단 말이야. 아 이건 내가 패는 게 아니라 내가 난 내가 좀 죽고 싶은데 이제는 어? 왜 이렇게 찔러줄 사람이 없나. 왜냐면 다 막 라이트하게 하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그때는 다 많이 떠나고 하니까.
음. 아, 그치.
그래, 준밧드가 내가 봤을
야, 얼굴
조금만 마셔.
때 난 요번 여우도시에서 난 준밧드가 제일 웃겼어.
얼굴이 빨개져 원래.
나 이 새끼 미친놈이었어.
물불 안 가리고 그냥 다
그치.
아니, 아니 나는 제일 웃겼던 게 내가, 내가 배꼽 잡고 웃은 게 나 이것 동안 진짜 나 배꼽 없어졌거든?
뭐, 뭐 어떤 부분?
뭔데?
이 새끼가 갑자기 나랑 있었는데 거기 <laughs>
어디 어디 뭔데?
아니 거기 처음 유입 그 뉴비들이 있었어. 뉴비들 모임이
어.
어.
우리한테 막 돈 벌고 싶어요 막 하면서 왔었어. 야, 너네 아 닥쳐 막 이러고 갔다가 갑자기 이 새끼 죽이려고 우리가 있었는데 거기 옆에 걔네들이 집 털고 있는 거야.
음. 나 죽이려고?
락픽 하나 어디서 구해가지고 이 새끼가 야 니네 돈 벌고 싶냐?
어. 어. 어.
이지랄 해가지고 야, 이 새끼들 걔네 유입된 지 얼마 안 된 애들한테
아, 나 죽이, 아, 그 길거리 캐스팅.
연명 거지들.
돈 벌고 싶냐고 <laughs> 그러면 이 새끼 죽여 이래가지고 걔네 사주해가지고
그러니까
나 그거 나중에 알았어.
너 씨발 이지랄.
형 몰랐어?
이거? 이거? 십새끼야 이거?
어, 그거.
대주총에 관심이 많니?
어. 아, 우리 에이케이 다른 것도 있어. 이거 말고 진짜 에이케이 있어.
에이?
너네 돈 벌고 싶냐?
네, 돈 벌고 싶어요.
어? 아, 진짜. 너무 벌고 싶어, 오빠.
저도요.
야, 조용히 해봐. 저 뒤에 있는 육각, 육각파 육각이 죽이면은 내가 너네 집 털 때 집 문 다 열어줄게, 내일. 뻥 안 치고.
진짜?
확인.
너네 경찰한테 안 잡히는 루트까지 내가 강의해줄게. 가서 육각이 주- 지금 죽여.
네.
육각이?
아, 빨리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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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각각이요?
앞으로 가. 빨리 해.
실례합니다.
우리 좀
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
뒤져 이 개새끼야.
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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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때렸는데?
뒤져 그냥.
야, 이 새끼.
동필아.
아, 미안, 미안.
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내가 애들 좀 썼다.
너네
아니 나 뭐야 육가 나 몰라. 나
너네 이제 뭐 머리 뜨겁다는 개소리 하면 이제 더 죽여버린다 내가.
아니 육가 난 아니야 이번 거.
아니 다른 애들
너 내내 너는 내일 열두 시간 전쟁이야.
자, 자린이 근처에 있으면 이거.
모른다고.
네, 너는 내일 열두 시간 동안 전쟁이야.
봤어, 봤어, 오빠 우리 시키는 대로 한 거야.
아, 내일 오빠가 집 다 따줄게.
오빠 번호 하나만 주면 안 돼요?
야, 오빠 번호 줄게. 유자린한테 주고 갈게.
네.
아, 너도 줘 번호.
네, 저 드릴게요.
아, 오빠 내일 문 다 따줄게.
아, 오빠 믿을게요.
아, 좋다 너네.
아니야.
어, 동필 씨 너무 잘해요. 들어가세요, 오빠.
아니, 기 동필아, 길 가다가 보니까 문득 생각이 나더라고. <laughs> 동필아, 우리 손은 안 썼다?
아씨.
아, 하민 목소리 좋아하는데.
음, 미인이
얘 여자친구.
목소리가 다 좋아.
어 맞아.
다 이뻐 그냥.
근데 우리가 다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어. 깨방이 형 입장에서는 모르겠 어떤 사람인지 모르는데 결이 맞았어 밍무새가.
밍무새? 아니 나는 나는 그런 거 할 때 컨셉 잡고 하는 거 좀 안 좋아하거든.
어.
근데 밍무새는 내 인식을 바꿔놨어.
내 목소리가 그치.
아 그래?
왜냐면은 형이 엮이기 전에도 얘랑 나랑 밍무새랑 엮였었어.
뭐 하십니까?
맞아 맞아. 맞짱 존나 떴어.
그러니까 경찰에서 우리가 걔를 한 명 잡아다가 깜빵에서 이 대 일로 우리가 다구리 깠어.
맞아, 다구리까지 죽였어 경찰 경찰서.
어.
뭐 하는 겁니까? 뭐 하는 겁니까?
그리고 그 만식이 형이 잘 받아줬어 엄청.
맞지 맞지.
호탕스럽게.
만식이 형이 우리 많이 봐줬어.
음.
많이 봐줬지. 그 형이 있어서 그러니까 지티에이 할 때 경찰 사람들은 나 아무도 몰랐거든 만식이 형 빼고.
어.
음.
근데 만식이 형이라서 유도리 있게 잘 넘어가 준 구조가 많았지.
나 잘해줬지, 유도리 있게.
음. 아니 바트 괜찮아 지금?
난 괜찮아.
아,
나 얼굴은 원래 빨개져.
오늘 이 차 못 가겠는데?
아 얼굴은 원래 빨개져 나는.
저 누워 있다 와. 누워 있다가
이따가 형 브루스타 있지.
한 잔 해.
일단 라면까지.
라면 하나 먹어야지.
아 그리고 형 나 노량진 노량진에서 꽃게 좀 시켜놓을 테니까 그거 너무.
아니, 월미도 왔어? <laughs> 아니, 뭐 아니 꽃게 좋아해?
왜? 가깝잖아.
대게 꽃게 이런 거?
아 나 대게보다 꽃게야.
아 그래?
음.
역시 해산물 중이야. 젓가락만 할게.
아 오케이 오케이. 아, 야, 상준이 아, 아 더해.
넣어놓고.
얼마든지, 얼마든지.
아, 아, 더해 더.
아 이거 한 잔 먹고 한 입 먹고.
오케이.
자
대호 형.
낭만이 좋아.
집 초대해서 고마워.
진짜.
연말인데 좋다.
Last Christmas I give
Me my heart
and the very next day gave it away.
동필이 혁규
This year and saving my dear, I give it to someone special.
어.
내가 가사를 I
Yes, Christmas.
live in my heart and the very next day I gave it away. And this year, with everybody, I give it to someone special. Yeah.
확실히 잘하네.
자.
사람 냄새가 나. 나 그래서 좋아.